이제 김건희 특검 중에서도 명태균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이 부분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자가 있습니다. 예.
예.
정구승 변호사 박수로 맞이합니다.
와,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정구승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잠깐 또 AS 잠깐 해드리자면
아, 앞에
뭘 또?
아까 그 장모님 집에다가 그 목걸이를 숨겨놨던 건데
네.
네.
그 증거인멸죄는 본인과 친족의 증거인멸은 처벌이 되지 않지만 장모는 친족의 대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장모님도 처벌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자기 가까운 가족들이 증거를 인멸하는 거는 그게
친족 또는 동거 가족의 경우에는 처벌이 면제되는 규정이 있는데
와, 그거 되게
그래요?
친족도 아니고 동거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 장모님도 증거인멸죄.
이상하다. 예.
와, 오히려 더 잘 됐네.
네.
와,
어.
더 잘 됐네.
야.
네. 그리고 아까 그 변호사님께서 그 이제 윤석열 씨가 강제 그 돈을 빼돌리거나 이래도 계속 갚아야 될 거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빼돌리게 되면 이제 강제집행 면탈죄라고 해서 그 자체도 또 죄가 됩니다. 그래서 죄가 추가될 수 있다. 좀 더 업데이트 해드립니다.
이 매불쇼 옴부즈맨. <laughs> 여기 계속 지키면 이렇게 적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아까 앉아서 뭐 적으시더라고 계속.
애프터 서비스맨, 애프터 서비스맨.
대단히 좋은 자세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네.
<laughs>
자, 그러면 김건희 특검 관련해서요. 공천 개입. 와, 윤상현이는 이제 뭐 끝장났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뭐 윤석열이가 공천 관련해서 윤상현에게 전화했다라는 건 그냥 녹취로 딱 남아있기 때문에 이건 뭐 이보다 명확한 증거 없거든요.
네.
다시 한번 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laughs> 윤석열의 녹취 한번 듣고 옵니다.
저기다 얘기를 했잖아. 상현이한테, 윤상현한테도 하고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
예.
응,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대통령님.
응.
그 공천 개입 언제냐? 2022년 6월에 재보궐선거가 있었어요.
네.
그때 이제 그 김영선 관련한 건데 그때도 우리가 맨날 했던 얘기가 뭐였냐.
김영선. 네.
당시 재보궐선거가 창원 의창에만 있었던 게 아니거든.
네.
그렇죠.
저기만 해줄 리가 없어.
어.
우리가 그 얘기를 계속 했었거든요.
어, 네네.
그런데 오늘 새롭게 또 보도가 하나가 뜬 게 있습니다. 2022년 6월에 있었던 재보궐선거 중에 하나가 또 어디가 있냐.
네.
대구 수성을.
대구 수성을.
수성을.
대구 수성을이야.
네.
여기는 원래 홍준표가 있었어. 근데 홍준표는 원래 이제 그 유권자가 뽑아주면 더 큰 데 가기 위해서 다 집어 던지고 가거든.
그렇죠.
네.
<laughs> 대구시장이 또 되고 싶었던 거야.
<laughs> 맞아. 네.
그래서 이걸 집어 던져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공석이 됐죠.
비었죠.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보궐선거를 치러지게 됐는데 이때 야, 이거 재밌습니다.
네.
스토리가. 이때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을 앞두고 있던 시기였습니다.
예.
5월 10일.
그러니까 그 근방에 아무튼
아, 네네.
예.
취임식을 앞두고 있었어.
네.
그래서 이 취임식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참석하는지 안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어.
왜냐면 통합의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었거든, 윤석열이가.
네, 네. 어.
그런데 박근혜의 최측근 유영하 변호사가 여기에 가고 싶었던 거야.
아, 네. 수성을 아.
여기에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
네.
근데 윤석열이는 유영하를 되게 싫어합니다.
어.
왜냐?
왜요?
자기가 특검일 때 그걸 방어했던 게 유영하였어.
음.
이때 좀 뭔가 빈정상했던 게 있었나 봐.
음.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네.
그래서 윤석열이가 와 진짜 박근혜 취임식에 이용은 하고 싶은데 유영하를 여기다 주고 싶지는 않았던 거야.
데리고 오려면 취임식에.
어어어.
취임식에 데리고 오려면 이걸 무조건 꽂아줘야 돼.
어.
아.
아.
와 근데 막 유영하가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어떡해.
그래서 와 윤석열이가 진짜 우리나라의 최악입니다.
어떻게?
응?
그래서
어.
마지막까지 발표를 안 합니다.
대구 수성을을.
아, 끝까지 발표를 안 해요.
네.
그러고 나서 취임식에 박근혜를 부릅니다.
아, 일단 와라.
왔어.
일단 왔어.
아, 일단 왔어.
왔어, 왔어. 어어어.
이제 윤석열은 원래 인간을 도구로 활용하니까 도구로 이미 활용했잖아.
어. 이제 끝났잖아요.
끝났잖아.
예.
내게.
예.
내가 하고 싶은 거 끝냈잖아.
네.
그래서 이제 유영하 팽. 그 자리에 바로 이인선이를 꽂아버립니다.
뱅.
이인선이.
단수로 꽂았어요?
단수공천.
아.
아, 경선도 아니고.
단수공천. 요게 이제 내부 관계자에 의해서 이번에 폭로가 나왔습니다.
와. 와.
아.
이인선.
유영아 엄청 빡적했네.
예.
빡적했어.
여기 이제 한겨레 21을 통해서 오늘 보도가 된 내용입니다.
예. 아, 재밌네. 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이인선 씨도 수사 대상에 오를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재밌더라고.
네, 재밌네, 진짜.
네.
아이고.
<laughs> 야.
아이고.
아, 이인선.
박근혜 뒤통수 몇 번을 때리냐 진짜.
아, 박근혜. 그런데도 박근혜가 그렇게 활용당해.
야, 대단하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대단해.
이번 선거에도 나와서 또 유세하고 마지막에.
그렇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윤상현이, 응? 윤상현이
네.
네.
수사 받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를 할 때 이때 당 대표가 누구실까? 이때 당 대표가 이준석 씨네.
야.
아, 드디어.
나 고소했지. 이준석 씨. 이준석 씨가 이제 당시에 당 대표였어요.
야. 예.
네.
그래서 오늘 피의자 신분으로 자택 압수수색 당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런데 이준석은 리틀 윤석열답게 이건 또 정치 공세 프레임으로 갑니다. 오늘 아침에 또 입장을 낸 게 있는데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음.
아무래도 뭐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기가 공교롭다. 네, 이렇게 전당대회 끝나고 나가지고 오늘 이제 보통 당 지도부의 새로운 운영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언론도 그런데 관심이 있어야 될 상황인데 이걸 압수수색을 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뭐 현행범도 아니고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뭐 급작스럽게 진행할 필요가 있느냐.
네.
오해 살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특검이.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야, 뭐가 급작스럽냐. 너무 늦어가지고 내가 얼마나 화가 났는데.
그러니까.
전문가 변호사님 나와주세요.
네, 일단 이준석 의원의 해명 중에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건 현행범도 아닌데 압수수색을 했다라고 하는데 현행범이면 체포를 하죠.
<laughs> 좋아, 좋아.
아, 그러네, 그래.
네, 현행범이 아니기 때문에 압수수색을 하는 겁니다.
아, 좋아, 좋아. 아, 대단히 고맙습니다.
현행범은 아니고 옛날에 범행을 저질렀다. 이걸 또 자백한 건가요?
예, 그렇죠. 예.
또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약간 자백성 멘트가 아닌가도 싶고 잘 생각해 보시면 같은 혐의로 압수수색을 당했던 윤상현 의원이 7월 8일 날 압수수색을 당합니다.
<laughs> 옛날에 했다.
네.
네.
개혁신당이 7일부터 후보 등록 절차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원래는 압수수색은 동시에 이제 잘 아시겠지만 동시에 진행이 돼갖고 거길 대비하지 못하게 하는 게 정석입니다.
그렇지.
근데 어떻게 보면 20일을 번 거예요. 이거 자체가 사실은 그 전당대회에 이제 특검이 개입하지 않고 개혁신당도 뭐 조그맣긴 하지만 당이니까 그거를 하고 이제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간 거라서 사실 이 특검이 공교로운 시기가 아니라 20일을 사실 배려해 준 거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때 압수수색 들어갔어 봐. 전당대회 개입한다고 난리 쳤을 겁니다.
그렇죠.
그럼 뭐 언제 하라는 거야 도대체. 이준석 씨.
그렇게
시끄러 임마.
네, 지금까지 뭐 매번 얘기하셨죠. 자기가 그 녹음을 다 해놨다, 드라이브가 있다, 드라이브에 뭐 클라우드에 올려놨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윤 대통령 그리고 김건희 씨와 연계했던 것들이 나온다고 하면 아마 더 적극적인 수사 단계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방금 제가 들어오기 전까지도 이제 서울청이랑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서울청에서 수사하고 있는 것은 이 공천 개입과 별개로 그 여론조사 비를 대납 받았다라는 또 다른 혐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아직도 이제 특검으로 이첩받지 않은 상태고 이거는 그 당시 당대표로서 개입을 했다라는 혐의만 진행되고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아, 그러면 조금 전에 그 여론조사 대납 관련해서는 이준석이 당대표가 됐던 그 과정을 얘기하시는 거죠?
전후에 그 이후에 또 이제 이제 국회의원이 되려고도 대구 수성을부터 시작해서 다 간을 봅니다. 이것저것을. 그 여론조사를 그분 그 명태균 씨가 해줬고 그거를 이제 비용을 딴 사람이 대줬다는 혐의로 서울청에서 지금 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 서울청에서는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있고.
그거를 이제 특검으로 이첩을 해달라고 요청했지만 특검이 지금 여력이 안 돼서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이준석 관련해서 특검이 받지 않는다고 얼마 전에 나와가지고 짜증을 좀 내셨는데, 아, 이 부분을 또 받아가지고 제일 먼저 전 정구승 변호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아, 이거는 해낸 것 같습니다.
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아, 이 정도 되면은 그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는 앞으로 어떤 식의 흐름으로 이어질 거라고 지금 예상하십니까?
만약에 본인이 말한 대로 모든 게 통화 녹음이 되어 있고 클라우드에 통화 녹음이 다 올라가 있다고 한다면 사실은 공천 개입에 대해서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겠죠. 그리고 명태균 씨와의 관계도 지금까지는 맨 처음에는 명태균 씨를 손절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그분이 이제 보석으로 나오는 것부터는 갑자기 박사님이라 부르거나 사장님 이런 식으로 호칭이 바뀌기 시작하면 또 감싸기 시작하고 지금은 아예 언급을 안 하려고 하는데 그 둘 간의 통화도 많이 나올 겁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확보한 건 명태균 씨가 사용하던 PC 안에 있던 카카오톡 대화 내용인데 이제 통화가 아마 핵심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나오면 법적 책임을 피하기는 쉽지 않을 거고 그때는 지금처럼 압수수색이 아니라 다른 절차로 나아가겠죠.
아, 구속까지도 가능할까요?
만약에 지금 혐의가 있는 것들이 다 밝혀진다고 한다면 못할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구속 가능하다고 조금 얘기해 줄 수 없을까요? <laughs> 네, 제가 이거 좀 부탁 한번 드려봅니다.
말이라.
네, 인간적인 부탁입니다.
충분히 가능하죠. 이게 직접 당대표였으면 둘이잖아요.
네.
당대표하고 공관위원장하고 둘인데 공관위원장 영장 칠 거 아니에요.
네.
당연히 당대표도 들어가는 거고 지금 얘기한 서울청 수사 사건 말고도 허은아 전 대표가 고발해놓은 사건도 또 따로 있습니다.
네.
그것도 수사하고 있어요.
네.
어차피.
예. 공범으로 이번에 적시된 것 같더라고요.
네, 예.
공범. 네. <laughs> 아유, 이준석 대표.
너무 늦었어요.
내가 너무 늦었어 이거는. 솔직히 기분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저는 기분 나빠요. 그냥 웃음이 나올 뿐이야. <laughs> 네. 아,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 상황이 매우 심각한 게 지금 연루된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특검과 관련해 가지고 수사 대상자가 너무 많아.
맞아요. 네.
통일교 청탁 관련해 가지고는 권성동이 있죠.
아,
그렇죠.
그리고 공천개입 관련해서 윤한홍이 있죠. 조은이 있죠.
음.
그리고 임성근 사단장 구명 로비 관련해 가지고는 이철규.
이철규 있고.
이철규.
그리고 채상병 외화부역 관련해서는 임종득이. 그리고 주진우.
아, 주진우.
주진우 있죠.
어. 네.
그리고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과 관련해 가지고는 그 김선교.
아,
예.
아.
김선교.
그리고 내란 표결방해 관련해 갖고 추경호, 나경원 전화 받았잖아.
추경호, 나경원. 네.
나경원. 너무 많아. 이 당은 지금 큰일 났습니다.
너무 많아요, 진짜.
한둘이 아니에요.
예, 한둘 아닙니다. 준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뭐 어떤 준비?
네.
나 진짜 떨릴 것 같아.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럼 두 분과는 여기서 좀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은데 끝으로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채상병 특검에서 박진희 군사보좌관을 수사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좀 핵심입니다.
네.
이종섭을 대리해서 김계환에게 직접 외압을 행사했던 텔레그램으로 그 지휘 책임자 즉 임성근은 징계로 해달라라는 저희가 이제 사실 재판 때는 현출을 했는데 많이 알려지지 않은 그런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그 핵심 고리를 이제 특검이 불러서 조사를 하고 있어서 아마 그 고리가 정확히 밝혀질 것 같고 그 지난번에 제가 나와서 말씀드렸을 때 김계환이 보고받은 증거가 있냐?
했을 때 말씀을 못 드렸었는데 당시 그 박정훈 대령님이 VIP 관련해서 보고서를 만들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보고서를 사실 이제 박진희한테 텔레그램으로 거의 복붙하다시피 보고한 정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김계환 사령관이 나는 박정훈 대령이 보고를 못 받았다라고 빠져나갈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아, 그 VIP 격노설 보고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그런 것도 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그 이제 지금 손해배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 국민이 사실 저희 박정훈 대령 변호인단도 박정훈 대령님을 대리해서, 왜냐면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뭐 이기도 빠지시고 뭐 좀 이제 그 경종을 울리자는 차원, 이런 수사 외압이나 정권이 개인을 특정을 해서 이렇게 핍박하는 거를 좀 경종을 울리자는 차원에서 박정훈 대령님과 저희 변호인단도 민사소송을 좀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유, 그건 말도 못하죠. 아, 아니 그건 너무 당연한 거야, 솔직히.
예.
아니 원래 자리에 있던 대로 다시 돌아간 것뿐이에요. 이는 다 빠졌는데 그 뭔가 보상이 있어야죠, 당연히. 예, 꼭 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갖고 오겠습니다.
네. 자, 우리 의원님 혹시 뭐 특별히 하실 말씀?
네, 아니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네.
검찰 개혁을 궁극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가는 여정 중에 지금 검사장 인사가 있었는데요.
아, 꼭 좀, 네. 네.
잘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궁극적인 목적은 검찰 개혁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저희 민주당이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잘 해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 모든 문제는 검찰이 제 역할을 하지 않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는 진짜 책임감 갖고 계시는 거죠?
네, 저도 그 일말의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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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진짜 검찰개혁 또 뒤에서는 또 다른 거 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아, 진짜 그러지 마요, 의원님.
네.
아, 의원님 진짜 부탁할게요.
<laughs> 예.
제가 진짜.
저희가 아무튼 검찰 개혁 정확하게 이뤄내겠습니다.
진짜입니다.
네, 걱정 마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김기표 의원, 정구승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